뇌졸중에 좋은 음식. 혹시 갑자기 어지럽거나 몸이 순간 가누어지지 않는 경험을 하신 적 있나요? 이런 순간적인 증상이 큰 질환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. 바로 뇌졸중이라는 무서운 병인데요. 뇌졸중은 우리 몸에서 엄청 중요한 뇌로 가는 혈관의 문제로 발생하게 됩니다. 만약 잘못 대응하면 일상생활이 완전히 달라질 만큼 심각해질 수 있어요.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뇌졸중에 좋은 음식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만 매년 약 10만 명 이상이 뇌졸중을 겪는다고 하니 정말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일이죠. 게다가 이 병은 골든타임이라고 해서 발병 후 몇 시간 안에 치료하느냐가 생명을 좌우합니다. 만약 제때 치료하지 못하면 장애를 남기거나 심지어 생명까지 잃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특정 증상들이 뇌졸중의 전조일 수 있다는 점까지 알아두면 위급한 상황에서 빠르게 대처할 수 있답니다. 뇌졸중은 사실 나이 들면서만 생기는 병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요즘은 젊은 사람들에게도 발병 사례가 증가하고 있어요. 특히 스트레스가 많거나 장시간 앉아있는 직업을 가진 분들, 또 식습관이 좋지 않은 분들에게 위험이 커요. 그래서 뇌졸중에 좋은 음식이 꼭 필요한 것인데요. 이 밖에도 고혈압, 고지혈증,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이미 위험군에 속해 있다고 볼 수 있어요. 뇌졸중의 대표적인 증상은 보통 갑자기 나타난다고 해요. 한쪽 얼굴이 마비되거나 힘이 들어가지 않는 경우, 혹은 한쪽 팔과 다리가 갑자기 움직이지 않는 상황도 일반적이에요. 또 심한 어지러움, 말이 갑자기 어눌해짐, 시야가 왜곡되거나 사라지는 경우도 주요 증상이 될 수 있죠. 이런 상황은 수분에서 수시간까지 지속됐다가 괜찮아질 수도 있지만 절대 가볍게 넘겨선 안 돼요. 뇌졸중 예방을 위해 실생활에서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건 식습관 개선이에요. 나트륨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채소, 과일 같은 뇌졸중에 좋은 음식을 많이 먹는 게 핵심입니다. 전문가들은 하루 나트륨 2g 이하로 조절하기를 권장하고 있어요. 또 기름기 많은 음식, 특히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은 피해야 해요. 운동 역시 중요한데요. 한 번에 30분 정도 중간 강도의 유산소 운동을 일주일에 3에서 5회 지속적으로 해보세요. 귀리는 식이섬유와 베타글루칸이 풍부한 곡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귀리의 오트밀에는 다양한 항산화 성분, 미네랄, 비타민 B군이 함께 들어있어 밸런스 있는 영양 섭취나 식단 관리에 관심 있는 분들이 활용하는 식품입니다. 오트밀을 섭취할 때는 꿀이나 설탕 등 당분을 과하게 넣지 않도록 주의하며 꾸준하되 적정 섭취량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.
아보카도는 불포화 지방산, 그리고 비타민 E, 칼륨, 엽산 등 여러 영양소가 고루 포함된 과일이에요. 주요 지방 성분인 올레산은 혈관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이 관심을 두는 성분이고, 함유된 칼륨은 식단 내 나트륨 섭취에 신경 쓰는 경우 참고할 만한 요소입니다. 비타민 E는 산화 스트레스를 고민하는 분들이 챙기는 영양소로 일상 식단에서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죠. 흑염소는 단백질이 많고 지방은 낮은 축에 속하는 육류로 알려져 있어요. 주요 성분으로는 단백질, 철분, 칼륨, 인, 아연, 비타민 B12, 셀레늄 등이 꼽히며 100g당 약 143kcal 수준의 에너지를 제공해요. 단백질 함량이 26에서 27g 내외로 꽤 높은 편이라 신체 조직의 회복이나 유지를 신경 쓰는 분들이 참고합니다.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뇌졸중에 좋은 음식 꾸준히 드셔보세요.